103.5 Love FM. 돈을 이해하는 시간, 정철진의 목돈연구소.
Baby, show me 1 + 1 is 2. Show me all the things that you can do. Show me that you need me. Show me that you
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곧 투자의 플러스가 되죠. 비상을 꿈꾸는 비상장 주식을 알아보는 시간, 비상장 주식 플러스 리서치알음의 이동현 대표와 함께합니다.
hug me. Baby, show me 1 + 1 is 2.
네, 이동현 대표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양성복님, 딴 데 가서는 알기 힘든 비상장 주식에 대한 정보까지 주린이한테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해주셨고요. 0029번님은요. 이동현 대표님 너무 훈남이세요. 얼굴이 상한가. 네, 반응은 안 좋으시네요.
아, 쑥스럽네.
<laughs> 네. 아, 쑥스러우셔가지고.
<laughs> 네네.
아, 네, 우리 훈남 이동현 대표, 상한가의 외모를 지니신 이동현 대표와 지금 비상장 주식에 대한 저희가 매주 월요일마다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. 상장이라는 게요. 한 20년, 10년 전만 해도 굉장히 명확해야 되잖아요. 뭐 5년간 매출 얼마, 그렇죠?
네네. 네.
순이익 얼마, 지분구조 어떻게 돼야 되고. 그런데 최근에는 예외라고 해야 되나요? 특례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안 됐음에도 상장을 시켜줍니다.
음.
그 중에 하나가 이제 특례 상장 제도.
네.
이거 한번 볼까요, 오늘은?
지난주에 상장을 하려면은 일단 회사는 재무적 조건이 만족돼야 되고 이익 측면에서도 좀 일정 조건을 달성해야 되는데 사실 그런 조건의 달성이 안 되지만 상장을 시켜주는 특히 이제 유망 업종에 속하는 업종의 기업들이 이 자본 조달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특례 상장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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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2017년부터 작년까지 이 조건에 맞는 기업들이 한 106개 정도가 상장이 됐고요.
어? 실제로요?
네, 실제로 이렇게 상장이 됐습니다.
예.
이런 이 특례 상장 제도가 어떻게 보면 비상장 기업들이 이제 신규 상장하는데 또 한몫을 하고 있는 예시인 것 같고요.
예. 예.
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특례 상장에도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예.
이 기술 특례 상장, 성장성 특례 상장, 이익 미실현 상장.
음. <laughs> 네, 네.
좀 명칭이 복잡하긴 한데요.
네.
이 명칭만 좀 다를 뿐이지 재무적으로 안정성이 좀 떨어지지만 혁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을 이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기업이 좀 영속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발판을 마련해 준다는 취지는 모두 다 동일합니다.
어. 음. 네. 네.
그렇죠.
네.
만약에 신약 같은 경우가 있는데 저 엄청난 신약을 기술을 개발한 게 확실해요.
네. 네.
그러면은 그렇지 않습니까? 오히려 도와줘야 되는 뭐 그런 거죠.
어, 네.
취지를 따지면.
네, 일반적으로 이제 기술 특례 상장이라는 첫 번째 요건이 있는데 이거는 이 거래소가 기술을 평가를 합니다.
예.
근데 이 회사가 실제적으로 지금 수익은 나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바이오 같은 기업이 예를 들 수 있는데 임상을 진행하는 과정이 10년 이상이 걸리거든요.
그렇지. 예. 네.
그렇게 되면 회사가 이제 IPO를 하지 않으면 자금이 이제 좀 말라가겠죠.
못 버티죠.
네.
예.
그러기 위해서 이제 회사가 계속적으로 임상을 진행할 수 있게끔 상장을 유도하는 이런 이 정책이고요.
예. 예.
뭐 그 밖에도 성장성 특례 상장은 이게 거래소가 기술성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대표 주관사가 또 기술성 평가를 해줘서 한 단계 또 문턱을 또 낮추는 제도가 또 있습니다.
예. 이 성장성 특례 상장은 이거는 더 쉬워 보이는데요.
네.
왜냐하면 이거는 예.
예. 네. 더 쉽습니다. 더 쉬운데 여기에는 이제 putback 옵션이 있어요.
그쵸. 예.
이 대표 주관사가 만약에 공모가 6개월이 지나서도 공모가를 하회하면 주관사가 다시 이제 putback 옵션을 해주는 이런 이 보증이 있습니다.
예. 음. 음. 어. 예.
그래서 단계는 이 절차는 조금 완화시켜 주는 대신 이런 보완 장치가 마련되어 있죠.
음. 네.
네, 그다음에 이 보통 이게 테슬라 상장이라고 하는데 이익 미실현 상장도 이 카페24 아시죠?
네.
예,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테슬라 상장 요건에 부합돼서 상장을 한 회사고요.
아, 이건 뭐예요?
이것도 성장성 특례 상장 제도하고 비슷한데 일단은 이 아직 이익이 나지 않는 회사의 이제 기술성만 평가하는 그런 이 상장 제도입니다.
예. 예. 음.
테슬라 상장도 한 3개월 정도 putback 옵션이 있어서 이 상장 요건을 완화해주면서 보완적으로 이 대표 주관사가 이 putback 옵션을 통해서 보완을 마련해주는 그런 정책을 지금 현재 하고 있죠.
예. 음. 음. 네.
이런 것들이 이제 뭐 많이 생기면서 비상장 기업들이 이제 상장 문턱을 넘는 요건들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네. 음.
네.
성장성 특례 상장, 이익 미실현 상장, 그리고 기술 특례 상장.
네. 네. 네.
기술 특례 상장은 끄덕끄덕 되지만 이 성장성 특례 상장, 이익 미실현 상장, 아, 요걸 보면
네.
약간 투자자 보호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. 그만 보이긴데 막 해주는 건 아니겠죠?
일단은 기술성을 평가한다는 측면에서는 기술성 특례 상장은 거래소가 그 기술 요건을 뭐 평가하지만 성장성 특례 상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권사가 평가하기 때문에 그게 좀 허들이 좀 낮은 상황이고요.
예. 하고 주관사가 예. 예. 예.
이게 이제 회사들이 지금 벤처 회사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회사들을 좀 지원해주는 목적이 좀 일부 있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
음. 네. 음.
좀 폐단도 있긴 합니다.
네.
사실 이렇게 되면 valuation이 이제 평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투자자 보호 측면에서라기보다는 이런 기업들을 좀 상장을 시켜서 원활하게 벤처 회사들을 육성해 나가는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돈을, 예, 자금 땡기는. 예. 알겠습니다.
네.
청취자 문자가 와 있습니다. 0430번님이죠. 우리가 흔히 아는 공모주 같은 것들이 비상장 주식이었던 셈인가요? 공모주 투자를 해서 따상 가서 돈 번 경험이 있거든요. 그럼 상장과 IPO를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되는 건가요? 아, 이거 좋은 질문이신데 답변을 부탁합니다.
네. 일반적으로 이 공모주 같은 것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비상장 주식 형태였던 게 이제 상장하는 거고요.
네. 예.
이 IPO랑 상장 요 개념은 사실은 뭐 일맥상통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네, 혼용해서 씁니다.
우리 언론도 혼용해서 쓰죠. 예, 예, 예.
이제 이 IPO라는 거는 사실 이 회사가 상장해도 될지 말지를 심사하고 이 상장 시 이제 거래가 많이 될 수 있도록 기업을 좀 대중에게 홍보하는 이런 상장 절차를 말하는 거고요.
예. 예.
이런 상장 절차가 완료되면 그 결과물이 상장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는 혼용해서 쓰기도 하고요.
예.
예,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기업 공개 절차랑 상장 절차는 약간 좀 이 절차상의 문제죠.
네.
<laughs> 네.
IPO를 통해서 상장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네.
네.
그렇습니다.
네.
자, 지난주에 2차 전지 리사이클링 전문기업 새빗켐이 상장을 했고요. 네, 첫날 따상을 달성했었죠.
네. 네.
이번 주 비상장 주식에 관한 주목할 이슈가 있을까요? 이런 거를 원하는 거죠. 우리 <laughs> 청취자분들도 새빗켐 제2의 뭐 제3의 저 새빗켐 같은 거 싸게 좀 살 수 있을까라는 것들인데요.
네네네.
네.
일단은 8월 4일 상장한 새빗켐은 공모가가 35,000원이었는데 이제 7만 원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일명 뭐 따상을 했죠.
네. 네. 따상.
네.
예.
그 2차 전지 폐배터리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 높은 상황이고요. 지난주에 약간 좀 이슈가 됐었던 거는 쏘카가 수요 예측이 있었습니다.
예.
지난 4일에서 5일 뭐 수요 예측이 있었는데 공모가 범위가 34,000원에서 45,000원 정도 수준이었어요. 근데 이 예상 시가총액 상단 기준이 한 1.5조 수준이었는데 기간 경쟁률이 100대 1에 미치지 못해서 사실은 약간 좀 흥행에 실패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하. 예. 예. 예.
이 참여한 기관 대다수가 공모가 하단을 써내려가면서 실제 이제 상장에 대한 부담이 생긴 상황이고요.
네.
청약일이 10일에서 11일로 예정되어 있는데 아마 상장을 그대로 추진할지 어떻게 될지는 뭐 불투명한 상황이 됐습니다.
예.
시장에서는 이제 점점 상장할 때 이제 공모가 산정을 할 때 합리적인 기준을 좀 요구하는 상황이고요.
네. 네.
쏘카가 약간 조금 비싼 그런 측면을 좀 기관에서 좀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예.
네.
쏘카 이슈도 다음 주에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죠. 네, 지금까지 증권 플러스 비상장과 함께하는 비상장 주식 플러스였고요. 리서치 아름의 이동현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정철진의 목돈연구소.